안녕하세요. 크루즈 여행가 로맥입니다. 오늘 며칠 차입니까? 아, 팔 일 차네요. 이제 토요일 날인가? 저희가 또, 아, 금요일에 떠났죠. <clears throat> 토요일 날이 됐습니다. 아, 시간이 빨리 갑니다. 근데 되게 재밌는 일들이 많아요. <laughs> 이번 크루즈는 길기도 하지만 처음부터 친구들을 많이 사귀어갖고, 아, 매일매일이 아주 즐겁고 진짜 바쁩니다. 어제도 이제 한 열한 시까지, 열한 시 반, 열한 시 넘어서까지 놀다가 와서 잤고, 역시나 오늘 또 여섯 시에 일어났죠? <laughs> 그 전날도 그렇고, 게다가 또 다섯 시 반에 일어났죠, 어제는. 야, 뭐 하루가 짧습니다. 노느라. <laughs> 낮잠도 한 번도 못 자고요. <clears throat> 약간 <clears throat> 어제 저녁 때는 피곤해갖고 그랬지만 또 shore excursion 갔을 때 버스에서 살짝 졸기도 했지만, 아, 진짜 하루하루 바쁘게 지내고 있습니다. 자, 어제 뭐 어제의 프리뷰를 좀 하자면, 이제 아, 지금 사람들이 되게 위에 많이 있잖아요. 아마도 오늘 깨끗이 올라오는 해를 볼 수 있을 겁니다. 어, 오늘 해가 뜨는 시간이, 와, 이제 슬슬 보이려고 하네? 아니다, 아니다. <laughs> 네, 슬슬 해가 보이려고 해서 사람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해 뜨는 시간이 여섯 시 십칠 분, 그러니까 약 십 분 정도 후에 해가 뜹니다. 그래서 아마도 오늘은 걷다가 라이징 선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어제 리뷰를 하면, 어, 나갔죠. 쿠란다로 갔습니다. Excursion 하러. 근데 쿠란다 village 처음에 도착을 했는데 village도 작고 상점들도 문도 많이 다, 닫혀 있었고, 가는 곳마다 돈을 내야 돼갖고 <laughs> 뭐 코알라 보려면 돈 내고, 에, 새 보려면 돈 내고, 나비 보려면 돈 내고 막 그래갖고 그냥 안 봤죠. 굳이 뭐 그런 걸 예전에 봤는데 한 번 더 볼 필요가 있겠습니까? 물론 코알라는 귀엽습니다만. 그래서 <clears throat> 그냥 거기를 산책을 했죠. 산책을 한 다음에 아, 스카이레일을 타러 가다가, 네, 우리 또 버지니아 누님 형님. 아이고, 이제 배, 해 뜨네 벌써. 아, 이렇게 찰나요, 찰나. 이 반바퀴도 안 돌았는데 이제 해가 뜨는 게 보입니다. 아, 십칠 분이었는데 지금 여섯 시 십 분 안 되고 여섯 시 칠 분이거든요. 해가 떠버렸습니다. 라이징 선이. 아, 아쉽습니다만 뭐 가운데라도 걸려있는 거 보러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스카이레일 타기 전에 우리, 어, 버지니아 누님 형님, 그 다음에 하와이 누님, 큰형님 <laughs> 이렇게 만나서 좀 수다도 떨다가 아이스크림도 하나 얻어먹고 <laughs> 그리고 스카이레일 탔는데 제가 탔던 그 케이블카 중에서 좀 별로 중에 하나였어요. 딱 하나 좋았던 거는 폭포 보는 거. 나머지는 뭐 그냥 나무 위로 지나가는, 어, 그냥 그닥 스페셜하진 않았습니다만. 아무튼 어, 한 번은 독일에서 온 사람들하고 같이 케이블카를 탔고, 두 번째 스팟 가는 거부터는 혼자 탔습니다. 그래서 그때 뭐 했냐? 가라오케 슈퍼스타 결승전 준비했습니다. <laughs> 노래 크게 틀어놓고. 왜냐면 여기서 연습할 수 있는 곳이 뭐 있긴 있지만 막 샤우팅하면서 노래 부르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아서. 이야, 해가 떴으니까 이 고프로 말고 다른 걸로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사람들 다 있죠? 아, 이 찰나에 다 떠버렸습니다. 제가 딱 한 바퀴 도는 순간 이미 다 해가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해 뜨는 거 보려면 미리 와서 기다려야 되고요. 아, 아쉽네. 뿅 다섯 배로 한번 볼까요? 그렇지, 이미 다 떠버렸어요. 아, 오늘은 이렇게 선명하게 뜨는 걸 볼 수 있는 날이었는데 아쉽네요. 자, 해 뜨는 거 보려면 먼저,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아, 우리 선생님도 오셨네요. 어, 에이치모 어, 여행사 함께 오신 우리 한국 어디에 사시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네, 인사를 했습니다. 여기 토탈 일곱 명? 저, 버지니아 형님 누님, 하와이, 저 두 분, 네, 저까지 포함해서 일곱 명 있습니다. 아, 자주 봐요. 배가 작으니까 이게 좋은 거예요. 배가 크면은 아마 저분들 거의 못 볼 거예요. 근데 여기는 뭐 지금 해봐야 뭐 천오백 명도 안 되는 인원들? 예, 천 명, 천오백 명 그 사이 될 것 같은데 안, 안 물어봤습니다. 제가 이번에는 몇 명인지. 그런 분들이 승선해 계시기 때문에 뭐 자주 볼 수 있습니다. 하루에 친구들 최소 지나다니면서 두세 번 이상은 봅니다. 밥 먹다가 보고 이렇게 다니다가 보고, 그러니까 더 친해지기 좋은 거죠. 근데 큰 배는 하루에 한 번 만나기도 힘듭니다. 그래서 제가 작은 배를 선호하는 이유 중에 하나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쿠란다 마을 갔다 왔고요. 돌아와서 또 수다를 떨었죠. <laughs> 점심같이 먹으면서. 그렇게 해서 수다를 떨다가 샤워를 하고 어, pub trivia 한번 한 다음에 이제 쇼 보고, 쇼도 또 같이 봤습니다. 버지니아 형님하고 하와이 누님하고요. 같이 보고, 그래서 계속 알코올을 섭취를 했습니다. <laughs> 버지니아 형님 덕분에. 어제 되게 많이 마셨어요. 에, 맥주 한 세, 세 캔? 그 다음에 Black Russian 더블로 한 잔. 그 다음에 이제 뭘 했냐? Battle of Sexes 게임에 참여를 했죠. 아, 첫 번째 게임은, 그러니까 우리 팀원이 남자 여섯, 상대편이 여자 여섯. 그래서 어떤 게임이냐? 첫 번째 게임은 옷을, 티셔츠를 입고 벗고 입고 벗고 릴레이 게임입니다. 근데 우리 팀에 한 분 약간 조금 더 나이 있으신 분이 있었는데, 아, 거기까지는 다 좋았는데 그분에서 약간, 예, 로드가 걸려갖고 졌습니다. 첫 번째 게임 아쉽게 졌고요. 두 번째 게임이 뭐였더라? 두 번째 게임도 졌는데 <laughs> 이겼으면 기억할 텐데 졌으니까 기억 못하. 아, 아무튼 두 번째 게임도 졌습니다. 이걸 영상을 못 담아서 참 아쉽네요. 이게 제일 약점이 뭐냐면 저 혼자 오다 보니까, 물론 친구들한테 부탁하면 돼요, 사진 찍어달라고. 근데 저번에도 가라오케에서 저 노래 부르는 거 좀 찍어달라고 하니까, 아, 이 동영상 버튼이나 이런 거를 반대로 눌러버려갖고 영상이 별로 없어요. <laughs> 제가 노래 부른 거.
뭐 또 다른 영상이 있긴 합니다. 왜냐면 그 하와이 누님이나 버지니아 누님이 또 찍어주셔서 제가 받았어요. 그건 갖고 있는데 뭐 공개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laughs> 왜냐? 너무 잘해서. <laughs> 아무튼 그랬고요. 두 번째 게임, 아, 두 번째 게임 그거였어요. 그 공 있죠? 테니스 공 같은, 테니스 공보다 좀 가벼운 거, 플라스틱 공인데 그거를 목에서 목으로 이동하는 게임입니다. 그러니까 꼭 남성끼리 동성끼리 꼭 키스하는 그런 장면이 연출이 돼갖고, 와, 그거 하는데 역시나 또 그 근데 좀 있으신 분에게서 로드가 걸려서 또 졌습니다. 근데 보는 사람들은 너무 재밌죠? 그 목에 끼려고, 예, 노력하고 안달하고 막, 아, 아쉬웠습니다. 두 번째 게임이 그거였고요. 세 번째 게임도 졌는데, 세 번째 게임이 그거였나? 아, 세 번째 게임도, 아, 뭐였냐면 모든 사람들이 어, 쭉 일렬로 서갖고 노래를 부르는 게임이었어요. 중복되면 안 되고 영어로 된 노래만 해야 되고, 저한테 매우 불리한 노래였죠. 그래서 게임이었죠. 어떻게 합니까? 그래도 해야지, 팀게임이니까. 했는데 와, 제가 일부러 제가 아는 노래를 제일 마지막에 하려고 아껴놨고요. 그냥 어느 일부 소절만 알고 있는 노래들을 먼저 했거든요. 그래서 마지막 네 명까지 남았는데 갑자기 크루 폴이 마이크를 넘기는 순간 머리가 멍해졌습니다. 그래서 아, 최종 사 인까지는 있었지만 바로 그 다음에 탈락을 했고요. 마지막은 댄스 배틀이었는데 우리 팀에 아주 대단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네, 공중에서 한 바퀴 돌더라고요. 그거 한 번 보여주니까 끝났습니다, 그냥. <laughs> 그렇게 해서 졌고, 아쉽게도 패자들에게는 상품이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아, 힘들게 했는데 뭐래도 하나 주지. <laughs> 아무것도 안 주더라고요. 네, 뷔페나 이용하랍니다. 뭐 그렇게 해서 Battle of Sexes 게임 끝나자마자 여기 위로 올라와서 십이 층 제가 갖고 있는 데로 올라와서 헬가랑 같이 오랜 시간 또 같이 밥을 먹었죠. 아, 간만에 이렇게 오랫동안 사람과 대화하면서 그것도 정찬 식당에서 <laughs> 먹었습니다. 그래서 화이트 와인도 같이 했고, 어, 헬가도 아주 좋은 친구예요. 첫날, 그 두 번째 날이죠. 두 번째 날 Solo Traveler 미팅에서 만나갖고 그때부터 저에게 볼 때마다 무제한 술을 공급해주는 아주 좋은 친구입니다.
그래서 이런저런 얘기, 그 친구가 탄자니아 출신이니까 아, 집 사진을 보여줬는데 집이 킬리만자로 바로 옆에 있대요. 그래서 킬리만자로 아, 가보고 싶다 물어봤죠. 야, 거기서 눈도 볼 수 있어. 그러니까 얘가 그냥 사진 보여주는 거예요. 막 좋은 데 살고 있습니다. 네, 지금 헬가는 런던에서, 아, 버밍엄에 살고 있고, 네, 이 친구들하고도 한번, 네, good morning. 你, 아, 你好. 아. <laughs> 대만에서 온 친구들입니다. <clears throat> 你好랑 谢谢밖에 모릅니다, 중국어는. 어, 버밍엄에 살고 있고, 거기서 이제 어, 애들 가르치는 education을 한다고 합니다. 어, 이십 년 동안 영국에 살고 있는데, 어, 뭐 holiday 있거나 겨울철에는 영국은 날씨가 안 좋아서 일 년에 한 번씩은 꼭 탄자니아로 간대요. 그래서 와, 나도 그때 갈게 그랬죠. <laughs> 근데 저는 알죠, 진짜 가는 거. 아, 농담 아니야, 진짜 간다. 그러니까 진짜 오래요. 네, 그러면서 뭐 이런저런 대화, 뭐 한국말도 좀 할 줄 알아요. 제가 你好랑 谢谢밖에 모른다고 했잖아요. 그거보다 훨씬 많이 알아요. 그리고 뭐 부산도 알고 제주도 알고 많이 알더라고요. 그리고 어제 낮에 잠깐 헬가를 만났는데, 아, 호주에 내려서, 케언즈에 내려서 어, 쇼핑한 거 일 번 리스트가 한국 마스크였답니다. 마스크팩. 이 정도로 한국에 대해 관심도 많고 아무튼 재밌었습니다. 그래서 야, 거의 두 시간 동안 밥을 먹고 이제 가라오케 와서 그냥 하와이 누님하고 남편 형님 같이 인사를 하고 그렇게 해서 어제 하루를 마감을 했습니다. 아, 바빴어요 어제도. 아, 이제 뭐 여기 썬베드 누워있을 시간도 없어요. 하지만 뭐 언젠간 뭐 특별한 프로그램이 없는 날, 좀 한가한 날은 아, 또 썬베드에서 한번 누워있고 뭐 풀장도 한번 들어가 보고 요렇게는 할 겁니다. 아, 아무튼 이렇게 재밌게 바쁘게 지내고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겠고, 자, 오늘은 이제 두 번째 기항지죠. 에어리비치에 도착하는 날입니다. 원래는 어, 브리즈번에서 에어리비치로 왔다가 케언즈로 가는 일정이었는데 사이클론 때문에 바뀌었죠. 에어리비치에 오게 되고, 이 선박이 다, 대부분 선박들이 다 tender boat 이용합니다. 그러니까 항구가 작단 얘기예요. 그래서 어제 어, tender 티켓에 대해서는 몇 차례 영상으로 말씀을 드렸고요.
항구는 시내 중심부에 위치하죠. 그게 이제 텐더의 단점이자 장점인데, 아, 우리 버지니아 형님이 약간 걷는 게 불편하셔서 휠체어를 이용하시는데 이 텐더를 이용을 못 하세요. 그러니까 못 내리시는 거죠. 아, 참 안타까운데, 아, 아쉽지만 뭐 그렇게 돼 있습니다. 어쩔 수가 없죠. 근데 이제 텐더를 타고 항구에 내리면 그게 거의 중심부예요. 대부분 텐더를 이용하는 도시들은. 그러니까 접근성이 좋습니다. 배만 한 번 더 타면 되는 거죠. 또 배 타는 것도 재밌어요. 제가 한 번은 배에서 거북이도 본 적도 있고요. 뭐 맞습니다. 동물들도 예, 볼 수 있고 흥미로운 것들이 많아요. 뭐 재밌기도 하고, 또 거기 텐더에서 우리 크루즈 사진 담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 어, 텐더는 나쁘진 않습니다. 튼 중심부에 위치하고 주요 도로가 하나래요. 그래서 뭐 거기가 거기랍니다. 걸어서 십 분이면은 뭐 관광 안내소라든지 뭐 그런 데 다 접근할 수 있으니까 뭐 길 찾거나 그런데 어렵진 않을 것 같고요. 이 선착장에 딱 돌아 도착을 하면은 거기서 이런저런 투어 프로그램을 어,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내려서 저는 한번, 물론 shore excursion으로 짧은 여기 여행 세 시간짜리 정도로 하지만 어차피 돌아오려면 텐더를 타야 되고 그 항구를 가게 되는데, 어, 뭐 준비는 해갈 거예요. 뭐 다이빙 할 수 있는 간단한 뭐 컴퓨터라든지 아니면 뭐 고프로, 방수 고프로 케이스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좀 준비를 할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혹시 모르니까요. 그리고 여기는 뭐 스노클이라든지 어, 스쿠버 다이빙 하기 좋은 곳이죠. 그레이트 베리어 리프의 여행의 중심지예요. 여기랑 케언즈가. 네, 여기가 케언즈보다 좀 더 작고 마-, 많이 작은 도시입니다. 여기 인구가 오천 명밖에 안 살아요. <clears throat> 작은 마을인데 그래도 그레이트 베리어 리프의 중심지니까 아마도 스쿠버 할 수 있는 프로그램도 아마 찾을 수 있을 건데, 일단 shore excursion 갔다 오고 나서 어, 오후 정도에 할 수 있으면 하고, 오늘 출항 시간이 일곱 시니까 음, 마지막 텐더 한 여섯 시쯤 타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도 뭐 그 정도면 두 깡 정도는 할 수 있으니까 뭐 도착해서 한번 알아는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토요일인데 시장이, 예, 토요일날 에스플라네이드 시장에서 쇼핑하는 게 좋대요. 그러니까 뭐 투어 프로그램이나 아, 스쿠버 다이빙을 못하게 되면 에스플라네이드에서 예, 쇼핑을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뭐 night market 정도라면 굳이 뭐, 예. <laughs> 그래도 구경은 한번 해볼 수 있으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는 열대 우림하고 폭포수가 있는 코네이 국립공원, 여기도 좋다고 하고요. 뭐 당연히 다이빙 스노클 좋고, 화이트 헤븐 비치에 힐인렛 전망대라고 있대요. 아마 여기 갈 것 같은데 좋죠? <clears throat> 인공 lagoon도 있대요. 케언즈처럼. 그러니까 그런 데서 뭐 수영을 해도 될 것 같고요. 스노클은 어디가 좋을까요? 여기 뭐 위험한 데가 많으니까 뭐 바다, 악어 막 이런 애들 갑자기 나타나면 또 곤란해지니까 포인트를 잘 보긴 해야 될 것 같은데, 아니면은 안전하게 뭐 투어 프로그램 같은 거 이용해도 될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인공 lagoon이 있고요. 헬기 타고요. 하트 reef가 있대요. <clears throat> 하트, 하트 모양의 reef가. 그거 보는 투어 프로그램도 있고, 아마 그 tender boat 타고 내리면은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스카이다이빙도 할 수 있고, 또 세그웨이 같은 투어도 있대요. 제가 좀 세그웨이도 되게 좋아하는데, 아, 작년에 자전거 사고 이후에는 가능하면 두 바퀴 두 개 있는 거는 안 타려고 하는데 안전하긴 하거든요. 세그웨이가 재밌기도 하고. 아무튼 가격을 보고서 뭐 한번 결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유에스 오십 달러 전후다. 그럼 한번 생각을 해보고요. 아니면 뭐 과감히 포기하죠. 네, 세그웨이도 많이 해봤으니까. 뭐 이렇게 에어리 비치에서 어, 즐길 수 있는 정보 같은 거 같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어쨌건 뭐 저는 <clears throat> 오늘 아침 아홉 시부터 투어를 시작합니다. 어제보다는 한 사십오 분 정도의 여유가 있어서 음, 평소 패턴대로 여섯 시에 일어났고요. 자, 아이고 힘들다. 아이고. 네, 해가 많이 올라왔죠. 얼마 걷지도 않았는데. 자, 오늘은 뭐 요 정도로 Airlie Beach 항구 정보라든지 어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어, 호주 퀸즐랜드주, 퀸즐랜드주 인근에서 크루즈 여행가 로맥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진짜 이렇게 한 시간을 기다릴 줄 몰랐습니다. 와, 진짜 한 시간 만에 탑니다. 한 시간 만에. 와, 이게 뭡니까? 이게 뭡니까? 어제 어쨌건 이제 갑니다.